나성에 가면 편지를 쓰라는 게 이런 의미였구나. 구두 신호를 보내라는 의미였어.
무슨 소리야. 유서지 유서.
Take a while. At first, it's really slow, as you can see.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I made myself some hard.
이거는 좀 그래. 딱 한 번만 악마할까? 여기서 이따 두 명만 끌어보자. <laughs> 아래쪽에서 길러가지고 1등급인 애들을 <laughs> 좀 등급이 높은 애들을 데리고 트레이드를 하던지 보이쿤하고 거래를 하던지, 그리고 어디에다 지을지 좀 생각해보자.
이미 저 마을을 자꾸 들여다볼 때부터 그가 입으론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효율성에 끌리고 있었던 걸 알 수 있다.
아니, 딴 게 아니라 수선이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수선은 먹어야지. 아니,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잘 생각을 해봐요. 수선이야, 수선. 무려 수선이라고. 이봐 김두한, 수선이라고 수선. 지금 인간성이 중요한가? 자, 앞으로 인신공격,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확 그냥 다 특채로 채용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가 지금 와서 사람 새끼라고 말하기는 좀 이미 늦은 것 같고 <laughs> 거의 지금 약간 사탄의 반열에 올라와 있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님들이 그렇다는데. 그러면은 좀 멀찌감치 짓든가. 이거 좀 혐오시설이니까. 야, 땅이다. 찾았다. 여기다. 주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스카이캐슬. 얘가 정말 완벽한 터다 터. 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1, 2, 3, 4, 5 땡. 1, 2, 3, 4, 5 땡. 이건 딱 돌이네. 1, 2, 3, 4, 5. 가운데 기준으로 6블럭. 이 정도면 잘 만든 거지? 완전 반포자이다, 반포자이. <laughs> 그지? 주민들 좋아하겠다. 드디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는구만. 와, 진짜 주민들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인 주민들 집 만들어주려고 이렇게 땅까지 파는 거 봐.
지랄 노.
너는 뭐야 이 새끼야.
나성이시여. 애완동물의 단속도 집의 마련도 아이의 교육도 저희가 알아서 하겠사오니 제발, 제발 풀어주시옵소서.
조용히 해. 자, 앞으로 조금 저희는 그래도 사회이기 때문에 하나의 사회를 구성할 거기 때문에 사회 규칙에 반하는 자들은 <laughs> 지금 머리에 천궁을 박아드리겠습니다. 불만 있으시면은 말하세요. 최종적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자. 지붕 만들어서 건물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라고요? 아, 진짜 잔인하다. 비열하고 잔인하다. 이 사람이냐. 한 수 배웠다. 지붕 완성. 오케이. 자, 이제 입주민들만 오면 된다. 나와 이것들아. 일어나. 일해. 노예 새끼들아. 일로 와마. 와 일로. 너 뭐냐? 지도. 가! 와 임마. 아유, 머리가 없어서 잘 끌리지도 않네 이거. 타. 이 새끼 밀어내네? 노예 새끼가. 반란군 놈의 새끼야. 꺼져 이제. 아동부가 없어서 자동이 안 된다. 네, 괜찮니? 한 명이 이미 뒤졌네? 한 명이 이미 뒤졌네? 아씨, 딱 기다려. 빨리 가.
아, 이놈 새끼들이 진짜 하라고 했어. <laughs> 저기 왜 불타고 있냐? 저 좀비 새끼 아니야 저거.
정답입니다.
야, 이 씨발놈아. 왜 이래 진짜. 한 마리씩 보내면 문제가 해결돼. 자, 자유의 땅으로 가실 분 모십니다. 가자 이 노예야. 빨리 가. 너에게 인권 없다. 불안한데 약간 도시락 배달 느낌인데 이번에도. 아니 왜 내가 떨어져? 아니 잠깐만. 꺼져 빨리.
모형탑 훈련.
집 지키고 있어. 화살 제조인을 데려와야겠다. 어딨어 화살 제조인. 됐다. 타. 잘했어. 가. 빨리 가. 갔는데 네 친구가 만약에 죽어있다. 그럼 네 목숨도 없을 줄 알아. 네 탓이야. 공동책임이라고. 공동책임. 알아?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늦었잖아. 몹쓸 놈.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밥 먹여야지. 감자 그냥 생감자 줘도 되겠지? 12개라고 했지? 아 16개. 어? 조용히 해. 안녕? 근데 마크 세계에서는 애들도 이렇게 근엄하게 생겼냐? 무섭게. 그냥 크기만 달라.
아직 사관에
<laughs> 얘네 자라는데 꽤 시간이 걸리나 보네. 애기 2명 됐다. 우와 자랐다. 무기 제조인 좋아.
한정 수량 라이브러리를 합시다.
바꾸자. 스카이캐슬 너무 정없다. 마을회관이라고 해야지 그냥. 아, 마을회관도 애매하다. 그래, 인간 사육장이라고 하자. 정직하게 갑시다. 정직하고 깔끔하게. 다 완료됐습니다. 새로운 시설이 생겼어요. 주민 저 거주지.